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보험금을 지켜드리는 변집사 한세영 변호사입니다. 골수형성 이상성 및 골수 증식성 질환, 이름만 들어도 생소하고 어려운 이 병, 과연 보험사는 암으로 인정을 해줄까요? 만약 진단서에 악성 신생물을 의미하는 C코드가 명백히 적혀 있는데도 보험사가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보험금 지급을 망설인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희귀질환 보험금은 무조건 소송 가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 사건도 소송을 진행하지 않고 보험금을 모두 지급받았는데 오늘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뢰인은 혈액검사 이상으로 정밀검사를 받으신 후 골수형성 이상성 및 골수증식성 질환이라는 매우 희귀한 혈액질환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담당 의사는 한국표준질병 사인 분류에서 악성 신생물에 해당하는 질병코드 C94.6을 부여했습니다. C코드는 보험약관상 명백한 암입니다. 의뢰인은 2000년도에 가입해 두었던 땡땡생명의 암치료비 보장보험에 1,800만원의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C코드가 찍힌 진단서가 있으니 당연히 지급이 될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보험사의 반응은 미온적이었습니다. 질병 이름이 생소하고 골수 이형성 증후군과 골수 증식성 종양의 특징이 섞여 있다는 이유로 쉽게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조사를 진행하면서 시간을 끌었습니다. 질병의 복잡성을 빌미로 지급을 거절하거나 일부만 지급할 가능성을 엿보인 것이죠. 저희는 이 사건이 소송으로 진행될 경우 의뢰인이 겪으실 시간적, 정신적 고통이 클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소송을 진행하는 대신 보험금 청구 의견서를 작성해 발송하기로 했습니다. 의견서에는 먼저 진단의 정당성을 주장했습니다. 의견서에 의뢰인의 혈액검사, 골수검사 등 모든 의무기록을 면밀히 분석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미성숙 백혈구 관찰, 과세포성 골수, 혈구 이형성 등 수많은 검사 결과들이 왜 C94.6 진단에 부합하는지를 의학적으로 명확하게 풀어 설명했습니다. 다음으로 다른 보험사에서 진행했던 의료자문 결과도 인용을 했습니다. 해당 자문 회신에는 이 질병이 C94.6에 해당하며 향후 만성골수 당구백혈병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명백한 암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땡땡생명도 보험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네, 땡땡생명은 결국 더 이상 이견을 제시하지 못하고 암 진단금을 전액 지급했습니다. 소송 없이 깔끔하게 분쟁을 마무리한 것입니다. 희귀질환 진단을 받으시면 가슴이 철컥 내려앉는 동시에 이걸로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서게 됩니다. 이런 경우 오늘 보신 것처럼 소송만이 유일한 해법은 아닙니다. 분쟁 초기에 전문가가 사건을 얼마나 면밀히 분석하느냐에 따라서 소송 없이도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송이 정말 필요한지 아닌지를 가리는 것이 정말 전문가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변집사 한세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